삼 쿼터 시작합니다. 박상현. 이 아니 오영택이구나. 오영택, 박상현, 박상현, 김민수, 김민수, 박주원에게, 박주원, 박주원, 김요한에게, 김요한 멀리 찹니다. 김대현이 걷어내고요. 송대규의 헤딩. 다시 김요한, 박우주, 박우주 살짝 뒤로. 민대현의 헤딩, 박우주 헤딩, 김채훈 헤딩, 김, 김지훈 헤딩, 정현, 정현, 정현 드리블, 정현 드리블 실패. 김민수, 김민수 왼쪽 봅니다. 왼쪽 길게 송대규가 아닌 박희수, 박희수, 이찬석, 이찬석 오른쪽으로 김태훈, 오른쪽에 김채훈, 오른쪽에 김채훈, 김지훈, 오영택이에요. 오영택, 오영택, 이찬호에게 카트. 오영택 왼발 노렸나요? 상태의 드로잉. 남색대 이찬호 걷어내고 남색대의 드로잉. 박상현, 박상현의 스로인. 박상현 용병분에게 이찬호 걷어냅니다. 양승원, 양승원 알까고 김민수 골키퍼하고 홍석호 발등 아파? 김채훈, 김민수에게, 김민수, 박주원에게, 박주원, 박상현 봅니다. 이찬호 커트. 오영택, 오영택, 김민수, 박주원, 박상현에게, 박상현, 김지훈에게, 박희수와 김지훈. 몸싸움으로 걷어냅니다. 도건우의 골킥. 도건우의 골킥 누구 줄까요? 이찬호? 김민수, 김민수, 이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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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수에게, 김민수, 용병분에게 커트. 흰팀 기회예요. 흰팀. 양승원 트래핑, 양승원 트래핑. 홍석호 굴릅니다. 김요한, 김요한 머리 찼나요? 김요한 다시 홍석호에게, 홍석호, 홍석호, 김민수, 김민수. 오영택 보나요? 오영택 봅니다. 오영택. 박상현, 박상현. 김지훈, 김지훈, 김지훈. 용병분에게 왜 이제 주는 거야 나왔어요. 박희수, 김채훈, 박상현이, 박상현 올리나요? 올린 건 아니고 박희수에게 커트. 이찬호, 용병분. 오영택이 걷어냅니다. 오영택, 박희수, 박주현에게 양, 양승원의 압박. 김요한, 김요한, 김민수, 스로인. 흰색 팀의 스로인. 김요한, 김요한 스로인. 이찬석, 이찬석, 김지훈, 박희수 커트. 김지훈, 김요한에게 줍니다. 김요한, 김요한의 드로잉. 오영택인가요? 오영택, 오영택 드리블. 오영택, 김치훈, 오영택, 오영택, 이찬호, 용병분 걷어냅니다. 박상현 맞았어요. 이찬호의 스로인. 송대규 봅니다. 송대규, 송대규. 김민수, 김민수, 박상현에게 줍니다. 박상현, 용병분, 용병분. 오영택 뛰고요. 김채훈, 박상현, 양승원, 양승원 보여주나요? 양승원, 양승원 오른발 까비. 살짝 길었어요 마지막. 용병분에게. 어이, 송대규 슛! 골! 용병분의 캐리로 송대규가 넣었습니다. 용병분의 캐리로 송대규의 골. 긍정적인 이찬석.
오영택, 김채훈, 김채훈, 김채훈 두리번 두리번. 이찬석이 이찬석, 이찬석 드리블 혼자 하나요? 김지훈 커트. 박우주, 정희원에게 정희원 반대 봅니다. 용병분, 용병분, 이찬호, 이찬호, 이찬호 드리블, 이찬호 드리블. 용병분 역동작에 걸립니다. 김채훈 나갈 것 같아요. 나갔어요. 이찬호의 드로잉, 이찬호의 드로잉. 용병분, 김채훈, 오영택, 오영택, 김지훈. 오영택 뭐죠? 꼬발? 오영택의 꼬발 뭐죠? 정희원 가운데로, 송대규 바로 옆으로, 용병분, 정희원 주고요. 정희원, 정희원 앞에 양승원 주고요. 양승원? 양승원 보여주나요? 혼자 하는 거? 양승원 보여주나요? 때린다. 용병분 까비. 이찬석 받고, 이찬석 반대 김민수 봅니다. 김민수 앞으로 주고, 오영택, 오영택 주고요. 상대팀 기회예요. 김지훈, 김지훈, 이찬호의 커트. 이찬호, 오영택, 이찬석, 이찬석, 이찬호, 오영택, 오영택, 김지훈 안 들어갔어요. 박우주, 박우주, 용병분, 용병, 박희수 걷어냅니다. 왼발로 걷어낸 것 같아요. 김채훈, 김민수, 김민수, 양성원의 압박. 김민수, 김민수, 박주원 보고, 야 박주원, 박주원, 김요한 봅니다. 김요한, 김요한, 이찬석 트래핑, 이찬석, 이찬석 뒹굴, 이찬석 뒹굴. 도건우, 도건우의 골킥. 용병분, 이찬호 없네. 이찬호, 이찬호 봐요. 이찬호, 이찬호 드리블, 이찬호 드리블. 양승원 보고요. 양승원, 정희원 보고요. 정희원 트래핑 했어요. 트래핑 했어요. 정희원 이 대일, 송대규와 이 대일 실패. 용병분 잡을 수 있어요. 뒤에 이찬호 있고요. 드로잉으로, 드로잉, 양승원, 양승원, 양승원 왼발 까비.
양승원 왼발 까비. 남색 팀의 골킥. 홍석호의 골킥. 홍석호의 골킥. 홍석호. 주원이 보나요? 주원이 박주원. 박주원 박상현 보나요? 박상현 봅니다. 박상현 바로 앞으로 주네요. 살짝 뒤로 드리블 한 다음에 박주원 다시. 박주원 윙 봅니다. 이찬호의 헤딩. 오이. 박상현의 드로잉. 오영택 봅니다. 오영택. 김채훈. 김채훈. 길게 이찬석으로. 이찬석 잡나요? 잡았어요. 잡았어. 줄 데 없어요. 혼자 하나 헛다리 하고 드리블. 드리블. 이찬석. 김민수. 김민수 이 대일. 노건우한테. 노건우. 김채훈인가요? 김채훈? 송대규. 양승원? 살짝 길었는데. 홍석호가 잡습니다. 잡고 굴려서 김민수에게. 김민수? 김민수. 박상현에게. 박상현? 이찬호에게 커트. 이찬호. 용병분? 정희원에게. 용병분에게. 용병분. 때립니다. 제자리 슛. 찰만했어요. 비어있어가지고. 홍석호. 홍석호. 김민수에게 주는 척하면서 박주원. 박주원. 이찬석 자리 바꿉니다. 이찬석. 오영택. 박상현. 박상현. 박주원에게. 김민수에게. 김민수. 김채훈. 오영택. 민대현의 커트. 박희수 잡았지만 다시 맞으면서 용병분에게. 양성호를 친다. 박주원까지. 박주원. 김민수. 김요한. 김민수. 오영택. 김지훈. 민대현. 커트.
오영택, 박우주랑 김채훈, 송대규인가요? 수비? 송대규 수비 성공. 현재 스코어 사 대 이인가요? 사 대 이. 도건우의 골킥. 두리번. 줄 데 없습니다. 한번 다시 찍고 손드는 송대규. 도건우 김채훈에게. 김채훈 트래핑. 김채훈 때리나요? 박희수 커트. 미드원 커트. 용병분, 정희원, 양승원 이 아닌 송대규. 용병분에게. 용병분 양승원을 봤어요. 잡았어요. 잡긴 했어요. 정희원, 정희원 아쉬운데요. 혼자 할만했는데. 박우주 백헤딩. 박우주 백헤딩. 박희수 가슴 트래핑. 박, 박우주 이찬호를 봤지만 잘못 맞았어요. 김지훈 미드원 뜁니다. 오영택이랑 코너킥. 상대팀 거 삼 쿼터 첫 코너킥인가요? 코너킥. 오영택이 코너킥. 이찬호에게 막힙니다. 김지훈, 김민수 살짝. 김치훈 헤딩 좋았는데 바깥으로 나갑니다. 도건우, 도건우 공을 들고 뜁니다. 도건우 공을 찍었어요. 도건우 두리번 거려요. 왼쪽 주나요? 왼쪽? 왼쪽만 보는데요. 오영택의 커트. 용병, 용병분 김치훈 주고 김치훈, 김민수, 박상현 줍니다. 박상현 트래핑. 박상현 패스미스. 정희원 보여주나요? 정희원? 정희원 보여주나요? 정희원과 양승원의 합작으로 한 골 더합니다. 현재 스코어 오 대 이인가요? 오 대 이? 오 대 이로 삼 골 앞서고 있는 뉴 홈팀.
어웨이 팀 탄식만 나오고 있습니다. 어웨이 팀 자책하는 박상현. 나 때문에 두 골 먹혔네. 자책하고 있습니다. 김치훈. 용병분을 봤어요. 용병분. 오영택? 오영택. 김유한. 김민수. 김유한 이 대일. 김민수. 박주원 보나요? 박주원 봅니다. 박주원. 박상현 보나요? 바, 바로 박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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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앞으로 가면서 다시 뒤로 빼고. 박상현? 김유한인가요? 김유한? 이찬석? 이찬석. 오영택. 용병분. 김민수. 나쁘지 않게 때렸지만 나갔습니다. 도건우. 도건우? 찍었어요. 도건우? 길게 차나요? 오영택 맞고, 김민수 맞고, 정의원 트래핑. 핸들! 핸들 인정. 민대원이 차나? 민대원? 민대원 이찬호 보나요? 민대원 이찬호 보나요? 이찬호 봤어요. 박상현의 가슴 트래핑. 김치훈? 김치훈. 오영택. 김치훈? 못 잡았어요. 박희수? 박희수의 드로인. 용병분. 박희수 걷어냅니다. 양승원? 양승원과 김요한? 김요한 수비 성공. 박주원? 박상현 봅니다. 박상현. 김민수. 김요한. 김요한? 정의현이 수비하러 갑니다. 용병분. 김민수 봐요. 김민수. 박상현 봅니다. 박상현. 오영택 봤어요. 오영택. 오영택 한번 치고 올렸어요. 김 민대원의 수비. 민대원의 수비 성공. 어웨이 팀의 코너킥. 어웨이 팀의 두 번째 코너킥. 눈을 털어내는 이찬석. 이찬석이 올립니다.
이찬석 과연 잘 올려서 넣을 수 있을지. 이찬석, 이찬호의 커트. 양성원? 양성원 헤딩 살짝 하고 왼발로 뒤로 줍니다. 박희수. 박희수가 길게 박우주 뛰고요. 박주원에 걷어냈어요. 홈팀의 드로인. 이찬호의 드로인. 송대규 뜁니다. 송대규 바로 주고요. 이찬호 다시. 어, 상대팀 역습 기회예요. 다시 뺏기면서 양성원, 박우주, 박상현 건너가서 송대규, 박우주, 박우주 트래핑, 박우주 트래핑, 박우주, 박우주, 송대규. 한팀 수비 안 하나요? 수비를 안 하는데요? 이러면은 흥이 식죠? 다시 상대팀 김민수, 김민수, 김요한에 김요한, 오영택 보나요? 오영택, 김요한 커트, 송대규 커트, 양성원, 박우주 다시 송대규에게 줬지만 나가면서 어웨이 팀의 드로인. 바로 던졌어요. 김요한, 용병분 나갔습니다. 홈팀의 드로인. 송대규인가요? 송대규 살짝 던지면서 용병분에게, 용병분 돌고 정의원 이 대일 노렸지만 마음이 안 맞았습니다. 홍석호 박주원에게, 박주원, 박상현 주고요. 바로 김치훈, 김치훈, 이찬석 뒤로 빼고 박우주 왔고 김치훈, 김치훈 용병분에게, 용병분, 용병분 왼발이래요. 어, 민대원의 반칙. 상대팀 좋은, 왼발에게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김지훈 차나요? 김지훈 차러 가는 것 같은데. 김지훈, 어, 살짝 앞으로 공 가져오면서 김지훈 더 앞으로. 김지훈 다 왔어요. 다 봤어. 공 앞으로 가져온 거 다 봤어요. 김지훈 더 가져옵니다. 지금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어, 용병분이 차나요? 김지훈 안 차고? 아니야, 남았어. 사 분 남았어. 사 분.
도건우 골킥. 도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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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김민수 뭔가요? 박우주의 트래핑. 김치훈, 김민수, 박주원, 김요한, 김요한, 홍석호, 박상현에게 압박합니다. 홈팀 압박해요. 박상현 뒤로 박주원에게, 홍석호에게, 홍석호, 김요한에게, 김요한 막아주면서 어웨이팀의 드로잉. 어웨이팀의 드로잉. 어떻게 되고 있죠? 정의현 잡았나요? 정의현? 아니, 용병분? 용병 차고 왼발로. 와, 오이. 오른발로 접고 바로 슛 좋았습니다. 자, 박주원, 박상현 주나요? 박상현 안 주고 김민수에 김민수, 김요한, 김요한, 허우적, 허우적, 김요한, 김채훈, 박우주가 아닌 박주원, 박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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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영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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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훈, 김채훈. 헤이 세 번 했지만 김지훈 주지 않습니다. 송대규, 송대규, 정의원에게, 정의원, 정의원 보여주나요? 정의원 보여주나요? 송대규, 정의원과의 이 대 일을 노렸지만 이상하게 찼어요. 나이스 이찬호. 와, 이찬호. 이찬호 지금 엄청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박상현, 오영택, 오영택, 김채훈에게, 김채훈, 이찬석에게, 이찬석, 이찬호가 막습니다. 와, 이찬호, 이찬호 다시 뺏으면서 김지훈에게, 이찬호 앞으로 차고요. 이찬호 멀리 봤어요. 정의원 봤어요. 정의원 어깨 트래핑. 정의원, 용병분, 용병분, 민대원에게 민대원. 우리 차면서 양승원? 양승원? 양승원, 양승원. 송대규, 송대규. 잡고 양승원 잡았어요. 정의원 줬죠. 정의원 민대원에게. 민대원 이찬호 보나요? 못 보고. 김희원. 민대원 뜁니다. 박희수, 박희수, 박희수. 박우주, 박우주. 김희원, 김희원. 김치현 잘 봤어요. 김치현 돌고. 용병분에게 줍니다. 용병분. 용병분. 동원우 잡습니다. 동원우. 동원우. 양승원 트래핑? 양승원. 정의원, 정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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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대규 줍니다. 송대규. 송대규. 양승원. 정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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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아웃사이드 맞았나요? 끝!